안녕하세요. 세종리브부동산 최수장입니다. 세종시 단독주택지는요, 탄핵 선고 후 유력 대선 후보들이 세종시 대통령 이전과 국회 이전에 대하여 말을 쏟아내면서 반짝 거래량이 상승했었는데요. 5월 초순인 지금은 다시 조용해졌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25년 5월 현재 세종시 단독주택지 거래 현황과요, 5월 급매물 중에서 추천 매물을 선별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거래 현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1월에서 5월 현재까지 총 거래량은 17개 정도로 파악하고 있는데요. 그중 4월 이후부터 지금까지는 9개 정도 거래가 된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분석을 해보면요, 1월부터 3월까지는 평당 한 410만원에서 480만원 사이에서 주로 팔렸었습니다. 특히 3월에 이제 두 건의 거래가 있었는데요. 모두 다정동에서 거래가 완료가 됐었는데 평당 400에서 420 사이에서 다 팔렸고요. 입지도 아주 우수한 두 매물이었습니다. 4월에 들어와서는 이제 탄핵 선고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회 이전하고 대통령 집무실 이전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아파트 값도 한 7천에서 1억 가까이 올랐고요. 거기에 영향을 받아서 토지도 급매물 중에 나왔던 거 한 10여 개 이상은 가격을 올렸고요. 또 아니면 보류로 들어갔습니다. 그런 영향을 받아서인지 4월에 거래된 매물들을 보면은 평균적으로 500에서 600 사이에서 팔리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최근에 거래된 도담동 781번지 같은 경우에요. 100평인데 6억 5,500, 이 정도면 도담동에서는 아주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평당 649만 원에 거래가 완료가 됐습니다. 23년 12월 이후에 홈플러스하고 충대병원 사이에 거래된 것 중에 이제 첫 거래였고요. 가격이 그때보다는 상당히 좀 하락돼서 거래가 됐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징 있는 거래라면은요, 반곡동 소형 필지 두 매물이 되겠습니다. 반곡동 997하고 반곡동 1008번지였는데요. 여기가 반곡동 997번지고요. 여기가 반곡동 1008번지인데요. 두 개 다 이제 소형 필지가 모여있는 반곡동 D3 블럭 내에 있고요. 건폐율은 50%입니다. 여기는 대신에 997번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코너 각지에다가 개방감이 좋고 평수도 55평인데 3억 5천에 팔렸고요. 반면에 1008번지 같은 경우는 47평인데 3억 8천에 팔렸습니다. 그러면 평당가로 보면은 여기는 800만 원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세종시에서 팔린 단독주택지 중에서 평당 800에 팔린 게 거의 몇 개밖에 없습니다.
그럴 정도로 상당히 높은 가격에 매매가 돼서 상당히 놀랐습니다. 사실은 종합을 해보면은요, 초급매물은 사라지고 이제는 평당 500만원 이상의 실거래가가 형성된 것이 4월 매매 거래의 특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5월 급매물 중 매도 가능성이 높은 매물을 나름대로 선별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집현동에 있는 매물이고요. D1블록의 1221번지가 되겠습니다. 매물의 경계 모습이고요. 262.4제곱미터 79.38평에 4억 2천에 나와 있고요. 왼쪽이 삼성천 가는 방향이고 앞으로 가면은 자이아파트고요. 앞쪽으로 가면 외곽순환도로 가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징이 보면은 그 옆에가 이제 원래 근린생활 용지였는데요. 공원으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사거리 코너 각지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앞쪽 남동향 방향으로 폭 한 6m 정도 되거든요. 그에 보행로가 접해 있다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개방감이 좋고 앞뒤로 트인 그런 집을 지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입지의 매물이 나왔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총액이 4억대 초반이라 부담 없이 구입할 수 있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두 번째 매물도 집현동 매물이고요. 집현동 매물은 최근에 등기가 완료가 됐고요. 면적도 전체적으로 크지 않아 가지고 총액이 저렴한 매물이 조금 많은 편이 되겠습니다. 이 매물은요, 집현동 1310번지고요. 이쪽으로 가면은 도로고요. 앞쪽이 자이아파트고 요 앞쪽이 외곽순환도로가 되겠습니다. 이런 데는 이제 공원이 잘 다 조성이 돼 있고요. 이쪽은 유보지가 되겠고요. 매물의 경계 모습이고요. 279.8제곱에 약 85평이고 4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매물 특징을 보시면 이쪽이 남동향입니다. 남동향이고요. 이쪽도 원래는 근린생활시설용지였는데 공원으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뒤에 폭 6m의 보행자 전용 도로가 붙어 있어서 앞뒤로 트인 그런 개방감이 좋은 택지가 총액이 저렴하게 나왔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추천 매물은요, 고운동 D6블럭에 있는 매물인데요. 1682번지가 되겠습니다. 특징을 보면은 D6블럭 여기가 이제 공원인데요. 대각선으로 공연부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실개천입니다. 실개천도 걸어서 금방 도착이 가능해서 운동하기 편리하고요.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고운뜰 공원도 가까이에서 이용할 수 있고요. 학교도 걸어서 5분 정도면 갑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복컴하고 상가가 있는데 거기도 5분 이내면은 이용이 가능해서 정주 여건이 아주 좋은 그런 입지의 택지가 되겠습니다. 매물의 경계 모습이고요.
이쪽 방향이 정남향입니다. 그리고 사거리 코너 각지죠. 그리고 이쪽으로 실개천 있고 이쪽으로 공원뷰가 나오는 그런 입지 좋은 택지가 되겠습니다. 317.2제곱미터에 95.96평이고요. 4억 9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번째 추천 매물도 집현동 매물인데요. 집현동 D1블록 매물이고요. 여기가 이제 외곽 순환도로가 되겠고요. 여기는 이제 공원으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 보면은 도로니까 방음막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특징을 보면은 집현동 D1 매물 중에서 앞이 막힘이 없는 제일 앞단의 매물이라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매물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은요, 요 매물이 되겠고요. 여기는 이제 공원이고 자전거 도로, 산책로가 잘 형성이 되어 있죠. 외곽순환 도로고요. 이쪽으로 가면 대전 시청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청주 오송호를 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좀 아까 소개해드린 집현동 1221번지 매물이 여기 있는 거고요. 코너 각지고 공원 옆에죠. 그리고 1310번지는 여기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매물은요, 고운동 1060번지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매물이고요. 특징은 여기가 전부 다 타운하우스 밀집 지역이 되겠고요. 학교도 가까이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고운동 복컴하고 핵심 상권이 한 7, 8분이면 걸어갑니다. 그리고 특징이 이 뒤하고 앞이 다 트인 그런 개방감이 좋은 택지가 되겠습니다. 매물의 경계 모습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뒤는 타운하우스고 앞은 단지 내 도로가 접해 있는 개방감 좋은 토지가 되겠고, 이쪽이 이제 남동향이 되겠습니다. 왼쪽으로 가면 두루고하고 아까 말한 가락초가 되겠고요. 이쪽으로 가면은 핵심 상권하고 복컴, 그 다음에 두루중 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 토지를 보면 이런 방향으로 경사가 지어 있고요. 이 도로보다 이게 지대가 높아서 좀 성토해서 집을 질 수 있어서 높이 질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면적은 345.8제곱이고요. 104.6평입니다. 5억 2천이고요. 조율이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면 최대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매물은요, 해밀동 761번지고요. 특징은 요가 전부 다 원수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아늑하고 조용하고 살기 좋은 그런 매물이 되겠고요. 조금 단점이라면 요 해밀동 단독주택지에서 이제 BRT 정류장이나 아파트 상가를 이용하려면은 걸어서 한 15분에서 20분 걸어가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나머지 자연환경은 최고로 우수하고 아늑한 그런 단지라 상당히 선호도가 높은 그런 택지가 되겠습니다. 매물의 경계고요. 이쪽이 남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코너 각지에다가 특히 여기 공원하고 보행로가 있죠. 근데 이게 폭이 한 6m 정도 돼요. 그래서 실제로는 삼면이 다 개방감이 있는 그런 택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면적은 299.6제곱미터 90.63평이고요. 5억 4천에 나와 있습니다. 평당 599만 원이고요. 요 앞쪽으로는 공원입니다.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도 트인 그런 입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곱 번째 추천 매물은요. 고운동 1093번지 여기에 있습니다. 입지가 좋아서 선정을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공원이고요. 공원에 딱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내 도로도 붙어 있고요. 그리고 이 방향으로 경사가 져서 요 앞쪽을 상당히 높여서 집을 지을 수가 있는 장점이 있고요. 요 사이에 보면은 폭이 6m짜리 보행자 전용 도로가 붙어 있어서 삼면이 트인 그런 아주 우수한 입지의 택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근처에 고등학교, 타운하우스 밀집지역, 그 다음에 초등학교까지 걸어서 2, 3분 이내면 전부 다 도착이 가능한 그런 입지가 되겠습니다. 매물의 경계 모습이고요. 여기는 이제 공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단지 내 도로가 되겠고, 이 방향으로 경사가 져 있고요. 이쪽이 정남향입니다. 그리고 요 다른 택지가 있는 요 방향이 남동향이 되겠고요. 여기가 이제 폭 6m 되는 도로고요. 시유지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다니는 사람은 거의 없고요. 여기 놀이터에서 노는 사람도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서 아주 조용하고 퀄리티 있는 그런 입지 좋은 단지라 소개를 드렸습니다. 약 103평이고요. 5억 7천이고 평당 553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은 아름동 매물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아름동 D7블럭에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바로 충대병원이 있고요. 요 밑으로 내려가면은 아름동 해피라움 상권이 한 도보로 보면 한 10분에서 12, 2, 3분 정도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이제 범지기 마을 10단지가 되겠고요. 이제 주인이 지번 공개를 원하지 않으셔서 공개를 안 하는데요. 90평대 중반 매물이고요. 5억 6,400에 나왔습니다. 평당 600만 원 정도 되고요. 조율은 불가합니다. 코너 각지고 입지는 요 단지에 있는 매물 중에서 가장 좋은 매물 중에 하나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개인 유선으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천해드린 8개 매물 이외에 세종시 전역의 매물을 거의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유선으로 문의 주시고 방문까지 해주시면은 많은 더 좋은 추천 매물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